장흥군 관산읍은 지난 구일 천관산 잔디구장에서 제이십사 회 관산읍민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역민과 향우 등 오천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룬 이날 행사는 역사와 문화의 고장이라는 자부심을 높이고 지역민의 화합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를 위한 지역민의 통큰 선물 기탁도 이어졌습니다. 김정남 관산읍 번영회장이 관산읍 행정복지센터에 천만 원 상당의 전광판을 기증했고, 김선봉 자치회장과 마광호 관산 노타리 회장이 경품으로 각각 삼백오십만 원 상당의 송아지 두 마리를 내놨습니다. 또한 김정남 번영회장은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안전모 백 개를 관산파출소에 기탁했습니다. 이날 관산 읍민의 상은 이봉준 씨가, 재단법인 안산 어머니재단에서 주는 장안 어머니상은 장상림 씨가 받았습니다. 장상림 씨는 부상으로 받은 백만 원을 관산읍 발전에 써달라며 번영회에 기탁해 행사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어진 행사에서는 민속경기와 읍민 노래자랑, 유명 초청 가수 공연을 통해 화합의 한마당을 만들었습니다.
예, 저는 관산 읍민을 정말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이십사 회 관산 읍민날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많은 인파가, 많은 읍민의 날이지만 행사 규모를 보면 국민의 날이라고 칭호해도 자청합니다. 너무 이런 읍민들이 많이 와서 오늘 일손 다 놓으시고 행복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한마음 되는 기쁨이 최고입니다. 앞으로 관산읍을 위해서 열심히 열정을 바쳐서 관산 발전이 곧 장의 부흥이라는 슬로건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